블랙라벨 강의 영상 시작할게. 자, 보면 동사의 확장편까지 왔고 일단 먼저 이거 찍어서 올리는데 앞에 것도 찍어서 올려줄게요. 오늘은 유닛 3 시제편입니다. 자, 동사의 모습을 우리가 일전에 썼죠. 다시 말하면 동사의 쓰임에 따라서 뒤에 목적어가 온 형태가 있는 타동사 그리고 목적어가 없는 자동사부터 시작해서 1형식부터 5형식까지 여러분들이 필히 알아야 될 동사를 한번 했었어요. 기억하죠? 아직 테스트를 다 <laughs> 마무리 못한 것 같은데 우리 합시다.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 동사를 쓸 때도 뭐가 있냐면 그 법칙이 있어요. 오케이? 우리가 이제 배웠던 능동의 12시제와 수동의 8시제가 있었죠. 그거 관련해서 텍스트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준비됐습니까? 자, 일단 첫 번째 보여요? 자, Melissa promised to help me. 자, 이 문장이 있네요. 멜리사가 나를 도와겠다고 약속을 했대요. 뭘 돕겠다고? 이때의 그 help 보이지, 얘들아? 준동사 자리에 쓰인 동사 help. 이거는 준사역이죠. 그쵸? 다 알지 이제. 그러면 요 to prepare 자리가 목적보어로 쓰인 건데 뭐 그렇게 봐도 되고요. 자, 내가 수학 시험을 준비하는 걸 돕겠다고 약속한 거야. 하지만 she was avoiding me. 그녀가 나를 피하고 있었다. For 2 weeks now. 자, 여기 얘들아 조금 여러분들이 볼 게 있어요. now라는 부사와, 그쵸? now라는 부사와 그 다음에 앞에 for이 하나 더 있어. 동사 형태. Was avoiding은 과거 진행 형태네요. 근데 봐봐. 과거 진행이 now라는 시간에 현재를 대표하는 그 부사와 같이 쓰일 수 있을까요? 의미상으로 또 어색하죠. 그쵸? 이럴 때 이제 뭐가 등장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2주 동안 현재 나를 피하고 있다는 얘기가 돼야 되거든요. 그럼 봐봐. 사건의 발단. 피하기 시작한 건 2주 전이지만, 어떻게 설명하면 될까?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자, 이게 2주 전이라고 하면 현재를 기준으로 2주 전은 뭐가 되는 거야? 과거가 되는 거겠지? 그래, 안 그래? 과거부터 지금까지 피하고 있다가 돼야 돼요. 2주 동안 피하고 있는 거니까. 우리나라에 나오는 바로 술어, 현재 완료 시제 개념이거든요. 현재 완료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재 완료는 과거에 발생한 사건, 어떤 행동 영향이 현재까지 영향을 주는 거라고 말했죠. 동사 형태는 뭐가 돼요? have, has 플러스 pp. 과거 분사를 씁니다. 그쵸? 그러면 이 자리가 뭐로 바뀌면 좋겠어? 이 for라는 2주 동안이라는 특성 때문에 바로 has 뭐 been 현재 완료 진행이 안 맞을 것 같거든요. 일단 설명을 해줄게. has been avoiding이 맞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나를 2주 동안 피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아하. 여기 나오네. 현재 완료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더 정확하게 의미를 살려주는 건 완료 진행 시제가 되겠습니다. 현재 완료도 상관없어요. 자, 아까 내가 이야기는 수업 시간 하긴 했는데 완료 진행 시제의 탄생 배경 우리 말했지. 완료 진행 시제의 탄생 배경. 자, 봐봐. 얘들아, 이 완료 진행 시제라는 거는 복합 시제라고 했어요. 어떤 시제와 어떤 시제의 만남? 완료 시제와 진행 시제의 만남이에요. 다 볼게요. 완료 형태는 have pp를 썼었고 진행 시제는 be동사의 ing라는 형태를 썼었죠. 이 두 시제가 더해져서 어떻게 만날까? be동사의 과거분사 형태는 been이었어요. 그래서 have been, 이따 ing, 동사의 ing겠죠? 이게 바로 완료 진행 시제의 기본 동사형이 되는 거야. 그럼 이 완료 진행 시제는 언제 어떻게 나타나냐면, 자, 여러분들 봐봐. 우리가 또 완료 시제를 배웠어. 완료 시제. 항상 모든 시제를 현재라고 기준을 잡으면 뭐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가 있겠지. 근데 이 완료 시제도 얘들아 뭐였어? 이 동사 형태가 누구와 함께 만나면 뭐 다양한 부사적 쓰임과 함께 만나면 해석이 어떻게 된다고 했었지, 선생님이? 뭐 경험, 계속, 완료 기억합니까? 결과로 나눠지죠. 이게 바로 뭐였어요? 용법이었어요. 용법. 해석 방법이 결국은. 오케이? 그럴 때 특히 이 계속, 미안하다. 은성이가 아직 안 자고 있다. 이 밤이 지금 12시가 다 돼가는데. 계속이 포인트야. 자, 봐봐. 계속일 때는 have has pp가 for이 since라는 친구를 주로 취한다고 했었지. For 뒤에는 수사 표현, 다시 말하면 숫자 표현이 나오고요. 얘는 전치사의 기능밖에 여기서는 안 돼요. 근데 이 since는 내가 뭐라고 했어? 접속사의 기능도 하고 전치사의 기능도 한다고 했었지. 그리고 뒤에는 뭐가 무조건 뭐가 나온다고 했어, 선생님이? 과거 시제에 나온다고 했었어. for는 그 수사 기간 동안, 그 숫자의 기간 동안이라는 뜻이고 since는 과거 시제 그 이후로 이렇게 해석이 된단 말이야. 어? 다시 말하면 이 완료 진행 시제는 완료 시제의 계속적 용법을 강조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다? 완료 시제의 계속적 용법의 결정판, 그러니까 완결판이라 보시면 돼요. 강조할 때 쓰는 게 바로 완료 진행 시제였어. 오케이? 그래서 답이 둘 다 되지만 나는 여기서 has been avoiding이 더 적합할 것 같다 이거지. now 때문에. 자, 그럼 보세요. 당연한 거예요. 우리 많이 했었고. 특정 과거 표현이 있으면, 다시 말하면 과거 부사가 나오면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그쵸. 그 문장의 동사 형태는 과거가 돼야 된다고 썼어요. 기억하죠? 어제. 이 just now는 방금 전이라는 뜻이라고 썼죠. 조금 전. 이것도 명백한 과거부사고요. last가 들어가는 거고, 뭐 last night, last month 이런 식으로. 그다음 ago, in 연도. 또 뭐가 있을까요? 빠진 게 있었죠. At the time. 이게 뭔데? 그 당시에는 이 뜻이었잖아. 그지? 그리고 또 then이 있었어. Then. Then이 무슨 뜻이었지? 그때란 뜻이었어. 기억합니까? 요거 명백하게 뭘 나타내는 거다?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구로. 이게 말미에 쓰여요. 그러면 그 문장의 시제는 과거가 되면 돼요. 자, 근데 중요한 거. 아까 쌤이 말한 뭐? 요 현재 완료. 현재 완료 동사 형태가 뭐라고요? have, has 플러스 pp라고요. 오케이? 이게 다음에 부사와 함께 쓰이면 해석이 이렇게 갈라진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주의할 게 있는데 뭘까? 쓰임. 일단 완료 시제에 써있는 이 already, 그다음에 just, 뭐 recently 보이지? 요 recently는 최근에란 뜻이야. 자, already나 just는 have, pp 사이에 쓰인다고 썼죠. yet은 단지가 아니야. 현재 완료와 함께 쓰일 때 특히 부정문에서는 무슨 뜻이었게? 아직도라는 뜻이었고 현재 완료의 의문문에서는 무슨 뜻이었어? 벌써라고 쓰입니다. 오케이? 자, 예시를 볼게요. 여러분, 보이콧은 뭐냐면 불매운동입니다. 불매운동. 오케이? 불매운동. 불매운동이 90일 동안 지속되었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뒤에 보이지? On July 24th, 1956년. 못 읽는 거 아닙니다. 두 자씩 끊어내면 돼요. 1956입니다. 명백한 과거부사인데요. 그럼 볼 것도 없어요. 뭐야? 끝났다. End가 되면 돼요. 자, spotting the northern light. 선생님, 이거 북극광, 북두칠성이라고 아까 잘못 읽었는데 북극광입니다. 자, spot이라는 동사는 뭐뭐를 찾다의 뜻이 있어요. 아하, 동명사 주어로 쓰였어요. 그럼 뭘 찾는 거? 북극광을 찾는 게, 자, 얘들아, 이게 다 단수 취급하는 거 맞는데 이것도 단수 형태고 이것도 단수 형태야. 봐봐, 봐봐. 북극광을 찾는 게 뭐였다? At the top of my bucket list면 나의 버킷리스트의 top이었다는 얘기야. 맨 위에 있었다는 얘기야. 여기 이게 힌트야. 오랫동안. 그러면 엄청 오랫동안. 그 오랫동안이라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말하는 거겠지? 그니까 북극광을 찾는 게 내 버킷리스트의 가장 맨 위에 있었었다, 있어 왔다라는 뜻이 돼야 돼. So has been 돼야 돼. 됐죠? 좋습니다.
과거 완료는 과거보다 더 이전의 일이란 걸 기억하자. 자, 아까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아까 전부터 미안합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게요. 니네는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 과연 대과거라는 말과 이 과거 완료라는 이 말의 차이가 있냐 이거야. 현대 영어에서는 지금의 영어로 말하는 거지. 이제 별 차이가 없어. 왜 이게 헷갈렸냐면 과거 완료 형태도 had pp, 아니 미안해요. 대과거 형태가 had pp, 과거 완료 형태도 had pp예요. 그럼 얘들아, 우리는 이제 이렇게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먼저 이제 과거 완료를 설명하려고 하는데 기준점이 과거가 되겠죠? 미안합니다. 은성이가 옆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거에 일이 발생해야 돼. 그러면 봐봐. 우리가 과거보다 더 이전에 그 사건을 어떤 시점을 대과거라고 칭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대과거에 발생한 사건이 언제까지? 아, 과거 어느 특정한 시점까지 영향을 줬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서술시제예요. 뭐뭐를 해왔다, 해왔다 이렇게. 그러면 과거 완료는 결국은 뭐야? 대과거에 발생한 사건이 과거에 뭐라고 해야 되나? 과거에 어떤 시점까지 영향을 줬을 거다라는 거야. 이해가니? 근데 이 형태가 had pp라고. 그럼 봐봐. 이렇게 말하는 게 대과거의 형태가 had pp는 맞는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지우는 거야. 이렇게 지우고, 그러면 우리는 대과거를 뭐로 알면 돼요? 아, 과거 이전의 시제. 이렇게 하면 되겠지. 과거 이전의 시제. 오케이? 맞나요? 자, 그럼 언제 쓸까 과거 완료는? 자, 얘들아, 선생님이 어제 울산역에 갔는데 기차는 이미 떠나고 없었어. 자, 어제라는 시간의 무대 과거에서 두 가지 사건이 발생했네. 첫 번째, 울산역에 간 거랑 기차가 떠났어. 근데 봐봐. 이 과거에 동시에 두 가지 사건이 발생했네. 그럼 여기서 봐봐. 내가 울산역에 간 게 먼저니? 아니면 기차가 이미 떠나고 없었던 게 먼저니? 못한 게 먼저니? 당연히 시간의 순서로 다시 표현을 한다 그러면 기차가 이미 떠난 게 먼저, 울산역이 근데 가버린 게 이런 식으로. 그럼 똑같이 과거니까 이 1번을 뭐로 표시해주면 돼? 그 먼저 일어난 거니까. 과거 완료로 표시해주고 요거를 과거로 표현해주면 되겠죠. 이럴 때 쓰는 거예요. 보세요.
I thought. 내가 뭐라고 생각해왔냐면, 했냐면 he had asked 혹은 had asked예요. 얘들아, 이거는 기본이죠. 우리가 시제를 판단할 때 예외를 빼놓고는 항상 주절에 focusing을 둬야 돼요. I thought 할 때 이 thought이 과거 시제이면서 주절의 동사잖아? 그럼 과거가 기준점이 되는 거야. 내가 뭐라고 생각했어? 그가 이거 현재 완료잖아. 이거지. Had asked면 물어봤을 거라고. Are you Finnish? 너 핀란드인인가요? 라고 이렇게. 어허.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B번 D는 as soon as예요. As soon as 어떤 뜻이 있어요? 뭐뭐 하자마자라는 접속사죠. 그죠? 그러면 파리로 그의 여행이 확인되자마자, 어? 승인되자마자, 떨어지자마자, 야, 그가 미리 짐을 싸놨겠니? 아니면 짐을 쌌겠니? 동시에. 뭐뭐 하자마자라는 특징 때문에 과거가 나와야 되겠지. 그치? 너무 흥분해서 그의 짐을 쌌다는 얘기가 돼요. 팩트가 정확하겠죠. 해석으로 이런 거 풀면 돼요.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이런 것도 있어요. 아까 선생님이 함정, 이런 예외가 엄청 중요하겠죠? 그 맨 끝에 for나 since가 온다고 항상 현재 완료가 오는 건 아니야. 왜? 영어는 다의어라는 기능 때문에. 자, 여기 since 볼까? 선생님이 말을 하지만 since는 어떤 뜻이냐? 부접으로 쓰일 때 어떻게 쓰여요? 이유로 쓰이죠. 뭐뭐 때문에의 기능이 있어요. 오케이? 잘 보세요. Since there was no direct route면 곧바로 곧장 가는 길이 없었기 때문에 때문에 더 자연스럽네. 이유로가 아니라. They have had no choice 혹은 had no choice야. 그냥 선택권이 없었다가 돼야 돼요. 오케이? 다시 말하면 그래서 to move 12,000km를 오케이? 동아시아를 돌아 이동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과거. 그리고 자, 되게 중요한 얘기야. 지금 여기 보면 에이미 family의 명사의 주어를 누가 수식하냐? 관계 대명사가 수식하고 있지. 이럴 때 얘들아 봐봐요. 아무리 for a year 이런 식으로 for가 있다 하더라도 단순히 뭐야? 머핀을 받은 거잖아. 상으로. 그치? 과거네. 그럼 뭐겠어? 싸우지 않았던 단순 과거 이게 돼야 되겠지. Did not, okay? Did not argue, right? 서로 서로 싸우지 않았던, 즉 한 달하고, 아, 1년하고 하루 동안 싸우지 않았던 그 에밀리 가족이 머핀을 뭐 받았다. 이렇게. 그러니까 시간을 기준점이 주절의 시제를 잘 보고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알겠어요?